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그 어, 우리 안의 다양성 교류를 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정대성이라고 하고요. 어, 각자 소개를 한번 간단하게 하고 시작하는 거 어떨까요?
네.
네, 그럼 저희 학교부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 그냥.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그 유네스코 동아리 정선교라고 합니다.
네, 박수는 나중에. 네, 일 학년, 일 학년 예, 어, 부장입니다. 일 학년 차장입니다. 저한테 말하면. 네. 자, 음,
이 학년 일 반 김도연이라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현재 유네스코 동아리 부장이고, 어, 지금 삼 학년들이 이제 지금은 활동을 안 해서 일 학년, 이 학년 대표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희건이.
안녕하십니까. 남해고등학교 학생회장 양희곤입니다.
네, 예, 학생회장이고 유네스코 활동을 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매산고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도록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산고등학교 교사 손율입니다. 유네스코 동아리 올해 처음 맡아서 부족한 점이 많은데 저희 동아리 학생들이 잘 도와줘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른쪽부터 그 저는 매산고 이 학년 윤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매산고 이 학년 김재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매산고 이재광입니다.
저는 매산고 유네스코 이 학년 정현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교류를 이렇게 하게 돼서 진심으로 <laughs> 기쁘고요. 어, 어떻게, 어, 각각 학교로 이렇게 올해 한 활동을 한번 이렇게 소개하고 보고하는 형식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어디부터 할까요? <laughs> 저희부터 할까요? 아니면 매산고부터 할까요? <laughs> 저희부터 할까요? 그럼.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그럼 저희 학교, 어, 올해 했던 활동 위주로 이렇게 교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보이시나요?
네.
아, 네. 어, 우리 안의 다양성, 어, 네트워크, 어, 교류를 했던 어떤 간략한, 어, 소개를 해드리고 우리 학생들이 느낀 소감 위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크게 세 가지인데요. 저희 이제 자전거 라이딩을 통해서 우리 고장을 답사한 거, 그리고 어, 타 지역, 어, 이번에 이제 군산도 간 적이 있고, 어, 통영 이번에는 갔다 왔는데, 어, 이것과 우리 고장과 어떤 비교와 어, 이러한 또 문화에 대한 이해를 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내 고장 바로 알기라고 해서 어, 삼 학년들도 이렇게 함께 이렇게 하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네, 첫 번째 활동은 어, 자전거 타고 우리 지역 이야기라는 어, 제목으로 두 바퀴로 달리는 우리 안의 다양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남해 자전거 코스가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이렇게 자전거 코스를 달리면서 그리고 남해 어, 거기 코스 안에 있는 유적들 그리고 문화들 그리고 생태 이런 것들을 파악하고 어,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실제로 참여한 학생들이 여섯 명이고요. 예, 화면에는 이제 분명히 나오는데 교장선생님도 <laughs> 같이 가셨습니다. 같이 가셔서 어, 남해 선소부터 이렇게 남해 대교 충렬사까지 이어지는 어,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어, 활동을 하였습니다. 어, 실제로 참여했던 학생회장이 있는데 어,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저는 지난 구월 그 우리안의 다양성이라는 이름의 자전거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그 옛날에는 자전거를 많이 타던 저였지만 요즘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공부한다고 거의 다 자전거를 타지 못했어요. 근데 학교에서 이런 활동이 있다고 하길래 어 친구들과 다 함께 오랜만에 자전거 타러 가자라는 식으로 질문을 했는데 어 자전거를 타면서 어, 우리 옛- 분명 차로 차로만 지나갔던 뭐 선소나 뭐 이동 같은 지역을 자전거로 우리 내 두 발로 달린다는 생각을 하니까 새로운 눈으로 계속 보이더라고요. 뭐 밖에 있는 그 바닷가의 풍경이나 그리고 친구들과 같이 달리는 그의 모습이 너무 좋아서 어, 추가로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전국 일주도 꼭 잘 시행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리시나요 혹시? 에코가 심하진 않, 아, 잘 들립니까? 네. 아, 그러면 그 다음 활동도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 저희 고장이라고 하면 이제 굉장히 한정적이고 학생들이 대부분 많이 가 본 곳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타 지역을 이렇게 또 이제 한번 가보고 어, 우리 고장과 비교해보는 그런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어, 근 인근에 이제 고성에 가서 탈박물관을 가봤고요. 여기 이제 탈이 이제 문화유산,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성 오광대에 대해서 배우면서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하는 이런 것도 봤고, 어, 그리고 문학적인 것에 있어가지고 우리 지역에는 이제 유배문학관이라고 있거든요. 어, 거기와 이제 비교해서 박경리 기념관이랑 어, 청마 유치환 선생 문학관을 가봤습니다. 그리고 동피랑 서피랑에 가서 문학적인 배경 이런 것들을 보고 남해와 조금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남해는 이제 설화가 또 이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어, 김만중 구운몽에 관련된 어떤 설화나 이런 것과 비교해서 문학적인 어, 차이도 어떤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실제로 답사를 갔다 왔던 학생이 어, 소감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십육 일에 통영으로 가서 답사 기행을 갔는데요. 저희가 이제 먼저 고성 탈박물관으로 가서 이제 여러 가지 가-, 탈에 대해서 강의를 들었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탈은 과거 사람들이 말 못하는 속앓이, 한, 슬픔을 표현할 수 있는 속풀이 수단이었다는 것이었어요. 정말 그게, 어, 마음 깊게 다가와서 기억에 남고요. 그렇게 이제 탈에 대해서 수업을 듣다가 박경리 기념관과 청마문학관을 갔는데요. 이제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글이었던 토지라는 글이 쓰인 배경을 듣게 되어서 즐거웠고 또 박경리 선생님의 생애를 직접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어, 정말 만족스러운 답사 기행이었고요. 저희 마을, 저희 남해는요, 이제 노도에 유배문학관이라고 있는데요. 이제 이쪽이 유배문학관이 조금 더 이런 박경리 기념관처럼 더 개설되고 더 발전되어서 남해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트레이드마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또 남해에도 탈박물관이 있는데 있는 줄 잘 많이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 탈박물관이 더 알려지고 더 발전되어서 우리의 전통문화인 탈을 알리고 계승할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일 학년 학생의 소감이었고요. 이 학년 학생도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지난 십구 일에 타지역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거기서 고성탈박물관과 박경리 기념관, 청마문학관 등을 다녀온 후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타 지역에서 그 지역 사람들이 자신들의 예술과 문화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그곳으로 발길을 옮겼고 가족들, 친구들, 그리고 지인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지역 사람들이 문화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의식이라고 느껴졌습니다. 문학관과 기념관을 통해 그 지역에 대해 더욱 잘 이해할 수 있었고 문학 작품을 읽으면 그 당시의 모습, 모습이 머릿속에 생생히 그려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렇게 자신들의 문화를 존중하고 소중히 여기는 모습은 타 지역 사람들까지 감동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타 지역 답사는 저에게 제 고장에 대해 새롭게 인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답사를 가기 전 저는 제 고장이 그저 교통이 불편하고 관람할 것도 없으며 예술과 문화를 찾아볼 수도 없는 지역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답사를 다녀온 후 저는 제 고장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답사를 통해 저는 딱 한마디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행복은 일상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라는 말이 가장 적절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타 지역을 다녀오며 그곳에서 보고 듣고 느낄 수 있어 제가 마치 그 지역에 사는 사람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고장에 돌아온 뒤로 제 고장 또한 가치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이 알려지지 않고 인구수 또한 적기 때문에 유명해지지 않아 관심이 생기지 않았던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답사는 저에게 매우 인상 깊었고 제 고장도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져 활발하게 연구가 이루어진다면 문학과 예술이 살아나고 이를 통해 더욱 아름다운 곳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어, 이 학년 학생의 어, 답사 소감 들어봤고요. 어, 이렇게 타고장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또 우리 안에 어떤 다양한 문화와 어떤 생각들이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이번 연말에 어, 남해 있는 대표적인 이런 유적지와 이렇게 문화 어, 유산을 어, 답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건 지금 삼 학년들이 이렇게 갔고요. 이번 주 내일, 내일 이제 일, 이 학년들이 또 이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남해 충렬사라고 있습니다. 충렬사 답사를 하고 이순신 공원, 그래서 이순신 공원에서 이순신 장군님 어떤 행적들을 또 보고요. 어, 그리고 우리 남해 <laughs> 이제 사실 어, 이게 오래됐긴 했는데 제일 트레이드 마크라고 할 수 있는 게 남해 대교거든요. 원래 섬이었는데 남해 대교가 생기면서 이렇게 어, 섬이 아닌 어떤 무트로 이렇게 탈바꿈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양한 역사가 있는데요. 이게 어, 우리나라 최초의 현수교거든요. 현수교인데 학생들이 잘 모르거든요. 어, 여기 가서 어, 남해 각이라는 어떤 기념관 같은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남해 전체 어떤 역사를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또 답사를 했고 어, 일, 이 학년은 내일 또 할 예정입니다. 어, 짧지만 어, <laughs> 저희 학교에 어, 우리 유네스코 어, 우리안의 다양성 활동을 이렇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없어요. 없습니다.
네. 그러면 매산고의 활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너 글씨 보이니? 저기 혹시 화면 공유 보이시나요?
네.
네. 보이니? 어, 자, 그럼 너 이거 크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어, 좀 더 앞에 와서 크게 가서.
네, 저희는 순천매산고 유네스코 동아리입니다. 어, 저희는 우리 안의 다양성이라는 주제로 선암사를 탐방했는데 혹시 선암사 들어보셨나요?
네.
안 들었어요.
저희는 저희의 탐방 이유는 이천십팔 년 유월 삼십일 세계유산으로 지정되었기 때문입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결정하는 세계유산위원회는 이천십팔 년 유월 삼십일 바레인 수도 마나마에서 열린 제사십이 차, 음, 사십이 차 회의에서 한국이 신청한 선사, 한국의 산지 승원을 세계유산으로 등재했습니다. 우리나, 우리나라가 등재 신청한 선사는 양산 토동, 통도사, 영주 부석사, 안동 봉정사, 보은 법주사, 공주 마곡사, 순천 선암사, 해남 대흥사입니다. 태백산맥의 작가 조정래의 부친이 계신 사찰이기도 합니다. 어, 선암사의, 선암사를 대표하는 구조물로는 강선루와 승선교 그리고 뒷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의, 저희가 선암사를 들어가기 전에 입구에서 찍은 두, 두 가지 사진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소감으로는 선암사를 가기 전에 사전조사를 통해 선암사는 태고종과 조계종이 법적 분쟁을 하면서까지 소유권을 갖고자 할 정도로 의미, 의미 있다고 조사를 통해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선암사를 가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될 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통해 유네스코는 세계문화유산과 세계자연유산뿐만 아니라 인류 무형, 무형문화유산과 생물권 보존 지역까지 세계에 알려 가치를 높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 궁금한 거? 아, 아, 네.
저희 학생 소감 발표한다고 합니다.
네.
어, 유네스코, 유네스코 이제 회원으로서 이제 선암사를 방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는데요. 이번 서, 선암사를 이번에 방문하면서 느낄 수 있었던 점이 우리 지역, 내가 순천이라는 지역에 살면서 어, 선암사란 이름을 그냥 막연하게 듣기만 했지 막상 선암사의 우리 선암사 그리고 순천, 우리 순천 우리 고장에 대한 가치를 잘 깨닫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유네스코, 유네스코 동아리를 통해서 선암사를 방문할 수 있어서 우리 순천에 대해, 우리 순천 고장에 대한 가치를 이제 조금 더, 조금 더 깊게 알 수 있었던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저희 소감은 이상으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